이번 도의원 후보 오 번 진보당 오윤희의 딸 김아린입니다. 어, 최근 엄마가 가족 톡방에 이제 단식 중인 정영희 회장님의 아들이 쓴 글이 감동적이라면서 공유를 해줬었는데요. 그 글을 보면서 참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느 날은 늦은 저녁 함께 술을 마시며 엄마가 엄마로서 충분치 못해 미안하다는 말을 꺼내던 날이 있었다. 남들 다 가보던 가족 여행의 기억, 어린이날도 구례 어린이들에게 엄마를 양보해야 했던 날들, 밉고 서러웠던 날이 없진 않았지만 그런 엄마를 통해 사람과 세상을 대하는 마음과 태도를 피부로 느끼고 배울 수 있었다. 이 부분에 정말 많은 공감을 하였습니다. 저 또한 엄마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했었는데요. 엄마가 밉지 않느냐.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싫지 않느냐라는 말을 했었, 했었습니다. 솔직히 미운 날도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이제 엄마 아빠의 직업을 물어봤을 때 제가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 또한 엄마 아빠의 직업이 정확히 뭔지를 몰라가지고 이때 아, 우리 엄마 아빠의 직업은 평범하지가 않구나, 우리 가족은 평범하지가 않구나를 좀 깨달았었습니다. 사실 이보다도 엄마가 계속해서 내 옆에 없을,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이 가장 미웠습니다. 뭐, 쓰면서 눈물이 나진 않았는데 아, 앞에서 엄마 울고 있습니다. 엄마가 아닌 세상이 미웠습니다. 엄마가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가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엄마 자신이 힘들 것을 알기에 엄마를 미워할 수는 없었습니다. 엄마가 출마했다는 이야기를 하면 왜 진보당이냐라는 말이 참 많이 들리는데요. 어, 세상이 차갑고 삶이 고된데 몸만 따뜻해서 뭐 하겠습니까? 엄마를 보며 세상, 사람의 따뜻함을 느끼는 방법을 배웠고 엄마 또한 그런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이 일에 엄마의 행복임을 알고 있습니다. 선거란 절대 혼자 당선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또 세상은 한 사람의 외침으로는 바뀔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엄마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를 또 존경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